아시아.
형님 제가 찍을게요.
어? 아니야 아니야, 쉬어.
아까 아까 뛰셨는데
잠깐 쉬어. 잠깐 쉬어. 우리 그래도 마지막 게임이 이겨서 다행이네.
이겨가지고 다행이에요.
아, 형님 마지막 나이스 골이었습니다.
어,
<laughs> 그럼 리그는 이긴 건가? 핑크가? 아, 그린이 이긴 건가?
그린이 이긴 거 아니야?
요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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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아요.
아, 그 이것도, 아, 이것도.
네, 이것도 하니까.
아, 그린 이겼어요?
그린이 이기고 있는데? 그린이 사, 사승인데?
아, 이, 이겼네. 그러네.
아, 사승 일무 뭐, 뭐야 이거?
그린 이기고 이거 그냥.
우리 다, 우리 다 졌네. <laughs>
저, 저희 오늘 하- 방금 한 판 이겼어요.
네, 마지막에.
<laughs> 막판 이겼어요.
아, 힘들어. 아, 이거.
날이 더워져가지고, 아.
반팔, 반팔 입어야겠다. 아,
네, 이제 반팔 입어야 돼요.
아, 선크림, 씨. 이야, 힘들어.
야, 야, 승우 저거 진짜 잘 때린다.
야, 승한 골.
네.
그린, 그린.
이거 승우 필살기인데? 왼쪽 돌파하다가 오른발로, 어.
아웃사이더 칠 쳐서.
근데 그게 공이 빠르니까, 아, 어, 막기 힘들고 수비도 어렵고 키퍼도 어렵네.
네,
약간 반박자 빠른 그거잖아. 아깝다. 아.
오, 오, 정남이.
야.
아, 다행이다.
어.
아.
하하.
어, 나이스 킥.
<laughs> 오!
오.
야, 한별이.
와, 진짜 잘 찼다.
오.
나이스, 나이스 킥.
나이스.
오, 한별이, 와.
와, 진짜 잘 찼다.
잘 찼다.
아, 나 지금 패스 좋아하는데.
잘 봤다. 어.
됐다, 영상아.
아, 좋다. 비었다.
야.
아, 아깝네. 오, 좋아.
야, 좋다. 야.
오.
야, 진짜 빠르네.
아, 잘했는데. <laughs>
와, 빠르다.
야, 턴 좋다, 진짜 성재.
나이스. 아.
아이고.
아, 아깝네.
오. 가운데 가운데.
오!
오.
<laughs>
아, 진짜 좋았다.
수민, 수민이. 이거, 이거 옷이 있나?
옷이 누가 했지? 한별이.
한별, 한별님이
어.
아, 한별이. 예.
야, 좋아.
하, 좋았다. 어우.
어. 아, 드리블 좋다.
아. 아이고, 그게 안 돼.
왼쪽 살짝, 아이고.
아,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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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인디언 소리를 내야 되는데. 그래야 잘 되는데.
위치 파악도 하고.
어.
아이고.
오우.
아우.
야. 들어갔지?
안 들어갔어요.
안 들어갔어, 옆에야? 어우.
놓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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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놓고.
제대로 들어간 줄 알았네.
뒤, 뒤로 들어갔네.
이걸로 보니까 골 같네. <laughs>
아, 까비.
오.
몇 분이야?
오십삼 분이요.
그럼 이거 몇 분까지 해야 되나? 십 분에 그냥 끝내야 되나?
어, 그냥 더 해도 될 것 같은데. 어, 오십칠?
그치? 좀 더 해도 되겠지?
네.
시간 있다 알려줘.
네. 아, 오십칠? 오십칠 분에 알려드릴까요?
어.
지금 몇 분인데?
지금 오십사 분이요.
사 분?
몇 분에 끝낼까요?
오 분 전에, 오 분 전에 나와줘야 안 되나?
오 분 전?
뒤, 뒤에 사람 너무 많아서.
아, 그러네.
아, 이거 몇 분에 끊어요? 네. 오십칠 분?
오!
아우, 아깝다.
잘 먹었다, 이거. 나갔는 건데.
아, 좋았는데.
아, 경훈이 잘한다.
Nice kick, nice kick!
오.
어, 패스 좋았다.
오.
아이고.
아이고.
<laughs>
<laughs>
나, 나이스, 나이스.
아, 너무 좋아하는데. 일단 영상아, 천천히, 천천히.
어, 야, 좋다.
오른쪽 있고, 그렇지.
어, 아이고.
오.
아우, 아깝다.
오.
우와.
오.
아, 한별이.
와. 두 골, 두 골, 두 골.
야.
아,
지금 삼 대 일. 핑크 삼. 와, 좋다, 드리블.
아, 뚫린다. 와. 아깝다.
이제 막공하면 될 것 같아.
오. 어, 막았다.
오케이.
네, 끝내겠습니다.
끝내?